안녕하세요. 공공협력원 이창민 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에 독일의 수도 베를린에 이어서 독일에서 두 번째로 큰 함부르크 도시를 소개하겠습니다. 이 함부르크 도시는 여러분들한테 익숙하지 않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유럽에서는 무역이나 상업활동의 어떤 중심지 항구로서 상당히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함부르크는 특히 독일에서 북부에 있는 제일 큰 항구로서 한자 도시의 역사적 역할을 했습니다. 여러분, 함부르크 하면 영어 이름이 햄버거라고 여러분 드시는 패스트푸드가 있습니다. 바로 그 햄버거의 어원이 되는 도시이기도 합니다. 이 햄버거라는 건 원래 역사적으로 살펴보면 타타르 스테이크라고 합니다. 과거 13세기에 몽고인들이 헝가리, 동유럽을 침입했을 때 그때 함부르크에 처음 소개되었는데요. 당시에 이제 아주 긴 거리를 기마민족이 다니려면 식량이 필요했겠죠. 그래서 들소 같은 걸 말려서 안장에 밑에다 넣고 먹었던 스테이크였는데요. 고기의 종류였는데 그게 함부르크에 소개되면서 19세기에 함부르크 스테이크로 발달되었습니다. 이 햄버거는 독일에서 시작이 됐지만 많은 분들이 아마 미국에서 음식 아니냐 이런 생각을 가지실 겁니다. 사실 맞습니다. 시작은 함부르크에서 시작이 되었지만 20세기에 들어가면서 미국에서 대규모 경제가 발전하면서 전시회라든지 이런 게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한테 음식을 나누어 줘야 되는데 한꺼번에 단기간에 그 대체용으로 고기에다가 빵을 양쪽에 껴서 넣으면 상당히 빠른 시간 내에 여러 사람들한테 식사를 제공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20세기에 미국에서 시작은 함부르크에 시작을 했지만 발달은 미국에서 한 게 맞습니다. 그래서 함부르크의 주요 도시 특성을 보면 유럽에서 가장 중요한 물류 도시입니다. 그래서 세계에서 많은 컨테이너선들이 동남아나 미국에서 가면 꼭 함부르크에서 하역을 해서 그 외에 유럽의 각 도시들에 분산을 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바이오 산업 등 창작이나 스타트업의 어떤 중심지가 되고 있고, 또 재생으로서 오래된 역사를 가진 항구 도시를 수변과 함께 재생을 시키는 도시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산업 물류의 도시, 독일 제1항구 도시, 세계 중심적 글로벌 창조 도시 역할을 하고 있고, 두 번째 어떤 수변 공간의 복합적인 개발과 더불어 과거와 현재를 융합시키는 지속 가능한 발전의 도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 세 번째로 그런 기존의 역사와 스타트업, 예술, 디자인, 문화, 그다음에 세계적인 음식들이 모여있는 창작의 물결 도시가 되겠고요. 또 최근에는 전시 및 컨퍼런스에 또 상당히 많이 열리고 있습니다. 교통의 근접성도 뛰어나기 때문에 또한 음악적으로도 브람스와 멘델스존의 고향이기도 합니다. 또 유럽의 타도시에 비해 베를린과 같이 비교적 젊은 도시고 외국인들에게 상당히 개방적이고 국제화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함부르크도 최근에 유럽에서 젊은 세대들에게 각광받고 있고 앞으로 발전한 도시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이상 함부르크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함부르크에 대한 역사와 도시의 개발의 흐름, 그다음에 명소 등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